안녕하세요, 빌한입니다. 이번에 코스튬 관련해서 업데이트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일단 착용하는 방법부터 좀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내가 착용하고 있던 그런 코스튬 같은 경우는 편지로 해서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벤토리에 있는 이런 코스튬 같은 경우 우클릭을 하시면 이런 창이 뜨게 돼 있어요. 어차피 내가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 체크하시고 동의하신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을 누르면 어디가 있냐? 화면 왼쪽 아래 보시면 코스튬이라고 있어요. 누르셔도 되고 컨트롤 C 버튼을 누르셔도 이렇게 됩니다. 이게 첫 화면인데 등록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등록이 된 아이템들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류, 자파류, 그 다음에 주무기, 보조무기, 포스윙, 탈것 이런 식으로 다 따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그냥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등록만 하면 끝이 나는 게 아니에요. 옵션이 있는 아이템 같은 경우는 등록이 되면서 이렇게 옵션이 따로 나오게 돼요. 의류 쪽에서는 이렇게 생명의 문장, 날개는 천공, 탈 것은 돼지 이런 식으로 옵션이 나눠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등록하시면 돼요. 이 코스튬에다가 얘를 넣고 얘를 넣었을 경우 외형 적용을 한다. 그러면 이 부분이 저장되는 건 아닙니다. 다시 일 번으로 갔을 때 똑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변경이 되지 않는다. 코스튬 관련해서는 외형적으로 보이는 것만 변경이 되고 안에 있는 옵션은 저장이 불가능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왼쪽, 오른쪽 이렇게 잠겨 있는 부분이 있죠. 잠겨 있는 부분도 있고 요 슬롯을 봤을 때도 무기, 페이스, 옷, 날개, 탈 것이잖아요. 딱 두 개가 없다라는 거는 무기 쪽과 페이스 쪽 여기에도 분명 옵션이 생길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런 옵션들을 만들기 위해서 코스튬이 필요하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는 코스튬 없이 이런 옵션들만 따로 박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일단 마법상인으로 갑니다. 마을에 있는 마법상인 상점을 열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한마디로 아무런 외형 변경이 없는 코스튬을 하나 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편안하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름만 바뀌었지 똑같은 기능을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의류, 의류 슬롯 컨버터 그냥 적용만 시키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백 퍼센트 성공은 아니에요. 실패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최대 세 칸까지 슬롯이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부분도 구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적용시키면 끝이 나요.
간단하죠? 자, 속성 부여도 똑같습니다. 그냥 이름만 바뀌었다. 이렇게 해서 돌려주시면 끝이 나요. 옵션만 해가지고 그냥 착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코스튬이 필요했었지만 지금은 코스튬 없이도 코스튬 옵션을 이렇게 박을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잠깐 설명드리자면 이 코스튬 안에 있는 옵션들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셀프 키트 이 부분을 이용해서 안에 있는 옵션만 따로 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거래가 가능하냐? 아니에요. 다시 요거 문장 캡슐 봉인석 얘를 이용해서 봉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거래가 가능한 아이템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나는 똑같은 코스튬이 여러 개가 있다. 자, 그런 분들이 아이템을 등록하게 되면 여기에 마일리지라는 것이 쌓입니다. 아이템은 사라지고 그 아이템, 아이템에 대한 마일리지가 쌓여요. 이 마일리지는 어디 쓰냐? 내가 등록하지 못했던 요런 아이템들 중에서 하나 골라가지고 외형 적용을 누르면 요 마일리지를 가지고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일리지 없는 사람은 그냥 gem으로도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동의하고 구매하면 끝이 나요. 참고로 여기서 구매를 하신 아이템들 같은 경우는 판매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gem으로 바꾸고 이제 구매를 하게 되면 아이템 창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바로 등록이 되는 거예요. 바로 등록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이걸 가지고 판매는 할 수가 없고요. 판매를 하실 코스튬을 구매하고 싶으시면 아마도 아직까지 해보진 않았지만 캐시 샵에 들어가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선물 상자로 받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마 판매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외형이 나옵니다. 이렇게 돌려보실 수도 있어요. 마우스 우클릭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돌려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형만 변경이 되는데 왜 코스튬을 굳이 더 사냐 할 수도 있지만 일단 이렇게 외형적인 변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업적이 있습니다. 업적에서 공유 업적 이쪽에 보시면 맨 아래쪽에 이렇게 업적을 주는데, 공유 업적 같은 경우는 내 계정에 있는 모든 캐릭터가 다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효과들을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스무 개씩 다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유가 없으면 요거는 뭐 나중에 여유 될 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굉장히 어려워 보였지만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단순해졌죠. 어떻게 보면 처음 할 때만 원래 있던 옵션들이 그냥 분리가 돼서 등록이 되고, 그 다음에 옵션들은 따로 관리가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근데 여기서 조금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단점이 있냐? 일단 아이템만 이렇게 변경을 했을 때는 아이템 창이 뜨면서 아이템이 변경이 되죠. 하지만 이런 문장들 변경을 하게 되면 이 창이 떠버리는 바람에 아이템을 바꿀 수가 없어요. 화면도 다 가려버리고 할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고 아이템들을.
그래서 이에스씨를 누르면 또 다 사라지고 다시 또 창을 열어서 이런 식으로 또 맞춰줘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만 더 신경 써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쟁 안 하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쟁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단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튬 관련 업데이트도 살펴봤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